시체 어딨냐?
기절하고 있었대? 제가 시체 하나 더 있다. 기절하는 저기 있다.
영화 여기 이 가방 있는데 이 가방.
나 이 가방.
야, 내가 죽일게. 야, 씨발아, 야, 무기 다
Hello, hello, 아빠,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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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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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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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こんにちは, こんにちは, no, no, サワディカ, サワディカ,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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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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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, 안 와, 안 와, 아,
Come your friend. Ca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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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ll your friend.
아니 하세요, 아니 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call, call your friend. 씨발.
Friend, friend, friend.
자, 오늘은 농사를 짓겠어요.
아유, 씨발, 야, 야.
자, 오늘 농사를 짓겠어요.
야, 너 후열.
그거 먹어봤자 의미 없어요.
쏴, 쏴, 쏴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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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!
오, 씨.
아, 빨리 사줘. 뭐 하는 거야?
김어다.
잠깐만 기다려봐, 영아. 집 세 개만 더 들고 갈게.
영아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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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여기 이제 사람 있네. 네, 마치다.
엄마 깜짝이야, 얘 뭐야 얘. 뭔데 쟤?
내 집에 있어?
잡았다.
뭔데 임마.
와, 씨발, 프라이팬 뭐야?
Fuck you.
싸우지 마, 개새끼야.
여기 이 새끼 뭐야?
어디서 뒤질라고 점프샷을 하고 있어.
<laughs> 야, 얘 봐봐.
맞으려고.
야, 얘 버그 걸렸다. 일로 와봐. 백만 일로 와봐.
어?
Are you okay? Are you okay?
Okay? Wow.
아, 써줘, 써줘, 써줘.
어?
어? 살렸다. 죽이지 말자.
살려줬다, 살려줬다.
야, 저거 어디까지 날라가?
쟤 뒤진 거 봐요? 쟤 뒤진 거 보여, 씨발?
어디까지 날라가, 씨.
쟤 터지 날란 거 봤어?
Me. I ain't the sharpest tool in the shed. She was looking.